자, 고속도로 야간 현장입니다. 고속도로 차들이 쌩쌩 달리고 있습니다. 쭉. 자, 아스콘을 깔고 있죠. 깔아놓은 아스콘을 특공들이 고르고 있습니다. 아스콘을 까는 장비가 들어오고 있죠. 한 폭 깔고 또 다시 들고 들어오고 있습니다. 자, 특공들이 아스콘을 정, 정리하고 있습니다. 정리하고 있어요. 자, 내가, 내가 타는 장비는 매커덤 로라. 앞에, 앞에 쇠바퀴가 하나, 둘, 쭉 가면은 뒤에 바퀴가 하나 달려 있죠. 매커덤 로라. 내가 다지고 나면은 다음에는 타이어 로라. 타이어 로라가 이제 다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게 준비 작업입니다.